제가 사실 이번 달 들어서 스스로에게 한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제가 이번에 이사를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 달에는 좀 돈을 소비를 좀 줄이고 합리적으로 좀 콘텐츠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돈을 쓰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신발이거든요. 근데 이번 달에는 신발 소비를 좀 줄이고 좀 당첨된 것만 사자, 아니면은 진짜 너무 갖고 싶으면은 그건 좀 사자, 마음을 굳게 먹고 있었는데 이사하기 전보다 더 많이 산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제 지갑을 털게 한 신발들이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좀 같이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이번 영상도 좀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신발 첫 번째는 바로 에어맥스1 캑터스 잭 트래비스 스캇입니다. 이게 예전부터 제가 좀 갖고 싶었던 그런 신발인데 발매 일정이 조금 미뤄진 사건이 하나 있었죠. 그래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이번에 발매를 해서 좀 당첨은 결국에 또 안 됐고 그냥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이게 나이키 그리고 트래비스 스캇 콜라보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. 지금까지 뭐 조던이라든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마찬가지로 역스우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colorway도 캑터스 잭 트래비스 스캇 느낌과 굉장히 잘 맞는 그런 colorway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신발이에요. 그리고 이 shoelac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등산화끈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다른 여분의 끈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발매가 같은 경우에는 18만 9천 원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결국 당첨이 안 됐기 때문에 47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가격은 실시간으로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요. 에어맥스1 같은 경우에 에어가 좀 보여지는 게 특징인데 보시면은 이 중창과 똑같은 컬러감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전 이 부분이 오히려 조금 더 깔끔하게 와닿았고 컬러감 자체도 솔직히 스타일링 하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그런 colorwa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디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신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발매가 대비 가격대는 조금 비싼 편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켤레 정도는 투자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 정 사이즈 250 기준 저는 1업을 해서 260 사이즈를 구매를 해서 개인적으로 너무 잘 신고 있는 그런 신발이고 정말 편하고 포인트 주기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신발은 파타 에어맥스 1입니다. <laughs> 자, 본의 아니게 이번에 쇼핑을 하다 보니까 나이키 에어맥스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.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파타라는 네덜란드 스트리트 브랜드와 함께 콜라보를 한 나이키 에어맥스 1입니다. 얘는 솔직하게 신발 자체를 봤을 때 와, 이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디자인의 신발이죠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한다면은 여기 레더 패턴 자체가 이렇게 물결 모양 웨이브로 표현이 돼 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, 이 어퍼 부분 레더 소재라든지 아니면 swoosh, 이 메쉬 부분까지 컬러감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하실 때 개인적으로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, 여기 탭에는 파타라고 적혀 있고 여기 인솔에는 파타라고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에어맥스 시리즈 특유의 midsole에 에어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나이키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발매가는 18만 9천원인데 저는 resell로 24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뭐 당첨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말해서 신발을 좋아하시든 안 좋아하시는 분이시든 신발 자체를 딱 봤을 때 와 귀엽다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고, 일단 신발이란 게 기본적으로 편하고 착용했을 때 발을 잘 잡아줘야 되잖아요. 그런 기능을 잘하는 게 저는 에어맥스 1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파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렇게 팔찌를 하나를 줍니다. 얘가 팔찌인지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신발에 걸 수도 있고 팔에 이런 식으로 좀 감을 수도 있는 그런 무광 팔찌인데 어떻게 쓰는지는 본인의 자유인 것 같아요. 실착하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그런 신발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이번 신발은 안 이쁜 게 없어. 네, 다음 신발입니다. <laughs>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기대를 했던 제품이고 카시나 덩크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한국 대표 스트리트 편집샵 중 하나인 카시나라는 편집샵과 나이키 에어맥스 1의 콜라보 제품입니다. 원앙맥스. 얘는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신을 colorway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컬러감이 독특하게 돼 있죠. 이게 원앙을 모티브로 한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죽의 배색이 굉장히 독특하게 돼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이 컬러들이 다 각각 다른 느낌의 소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이 굉장히 재밌게 느껴졌고, 그리고 조금 더 컬러감이 단조로운 이 그레이 컬러 베이스에 이 원앙 맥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 두 가지 컬러를 구매를 했고, 이게 원앙이잖아요. 그래서 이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좀 여자친구한테 주기 위해서, 선물로 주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정 사이즈보다 1up 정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카시나 원앙 맥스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일단 같이 동봉되는 좀 귀여운 이렇게 키링이 같이 동봉이 돼 있어요. 굉장히 귀엽죠? colorway 자체가 개인적으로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타일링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. 하지만 조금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기 좋은 컬러는 이 컬러, 그레이 컬러 베이스로 한 이 원앙 맥스다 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보시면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들어간 귀여운 swoosh로 들어가 있어요. 이 듀브레 같은 경우에도 나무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신선하게 와닿았고, 왼쪽에는 이렇게 나이키 swoosh 듀브레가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카시나라고 한글로 적혀있는 듀브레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outsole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 신경을 덜 쓰기 마련이거든요. 근데 클리어 솔로 이렇게 원앙 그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. 그래서 가슴이 좀 웅장해지는 그런 콜라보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얘는 제가 당첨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결심을 했었잖아요. 당첨이 안 되면 구매를 하지 않겠다. 근데 얘가 정가 이하로 떨어졌습니다. 그럼 뭐다? 당첨이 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죠.
개인적으로 지금 구매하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뭐 얘를 투자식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오르겠지 하는 심보로 구매하시는 건 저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냥 진짜 실착을 하실 분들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괜히 신고 싶은 사람들이 못 신을 수가 있잖아요. 네, 그리고 다음은 국내 브랜드 제품입니다. 이게 국내에서 신발 브랜드가 성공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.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도 신발을 구매할 때 나이키, 아디다스 이런 해외 브랜드의 제품들이 먼저 생각이 나시잖아요. 그래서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굉장히 뚜렷한 신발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쯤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브랜드의 이름은 언다이드 룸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 제품은 가격대도 굉장히 괜찮고 보시면 특징 자체도 굉장히 독특하죠. square toe를 가지고 있는 이 캔버스화인데 굽 자체도 조금 있고 스타일링할 때 굉장히 재밌게 풀어나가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구매를 해봤는데, 놀랐던 부분은 신발 자체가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운동화라든지 그런 러닝화는 차이가 있지만 생각 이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신발 자체가 가볍습니다. 그래서 컨버스라든지 반스 이런 캔버스화가 조금 지겹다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 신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얘가 재고가 없어가지고 재입고 일정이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정 사이즈 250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후회하고 있습니다. 한 치수가 더 컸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, 뭐 제 정 사이즈다 보니까 스타일링 할 때 조금 후회가 되는 거지 착용을 했을 때 그렇게 불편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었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 없이 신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언다이드 룸이라는 이런 국내 브랜드, 국내 신발 브랜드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신발들을 쫙 보여드렸습니다. 근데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까 평소보다 더 많이 샀네. 그래도 뭐 후회는 없습니다. 신발 자체가 굉장히 다들 이쁘고 너무 편하게 잘 신고 있고 스타일링 자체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신발들이기 때문에 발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전혀 아깝지 않은 그런 신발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신발이 있으시다 하신다면 한 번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좋다. 근데 이렇게 보고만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. 아주.